오빠와 마린과 스키 민성 O P P A가 있는 건물입니다. 자, 이웃집 걸즈바. 과연 민성 가게 근처에 가게들은 어떤 가게가 있으며 여기 나와서 있던 친구들의 가게에 과연 들어가서 어, 방송이 가능할지. 그리고 들어가면 어떤 느낌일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죠 이웃집 어, 걸즈밤 네, 저희 가게는 최층 거의 끝부분 끝자락에 있습니다 구, 구석이죠 근데 월세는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어? 근데, 한층에 가게가 이렇게 보면 굉장히 많아요. 500코인 가게 뭐 가보자고? 탱크탑 가자고? 괜찮은데?

ずっと見てくれてるね人がいるのね。だから今日はちょっとなんか。ゲイコとアケオメ。アケオメのためにちょっと一杯飲みに来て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な。んかこっちこっちを撮ってんのま今は。ちょっとやだ。やめや。あごめんなさい。あだから髪の色がちょっと変わったんですよね。ね。 色にしてって言ったのめめっちゃ真面目っぽい。紫色に珍しくね。あ、行くのね。はい。と他の店。他の店もね。ごちそうさまでございますタンクトップ。タンクトップです。意味は？意味はタンクトップこのまま。いつもタンクトップ投げよ。かわいい。かわいわ。かわいい。めっちゃかわいいです。取りましょう。取りましょう。開けっぱなしさんもちょっと閉めましょう。 3인분을 찍어봐요 3인요 같은 층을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같은 층을 가봐야 는거 아니야? 모델 가자고? 진짜로? 진짜 모델 가자고? 정말로 모델 가자고? 우먼 올리반데우 <목소리> 今お客いいない <laughs> できる一緒に出演できる一緒に行っても大丈夫僕 <noise> こ,こ,この店 <noise>、うん、店でこれできるい <noise> 話,話しながらライブでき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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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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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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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어. 어. 마린 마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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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마린 어. 어. 이 어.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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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나오나도. 나 뭐, 이쯤에 미다, 가라, 겨우, 이까이, 이태미오, 가나, 또, 마린, 귀엽다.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어 아, 귀여워. 아,

한번가 봤어. 많이 잘하는데. 이정도 면은? 어, 한국어 잘하는데? 음, 그치 여러분. 이새 n 이름은? 쿠 크르리 크라리. 크라. 크르. 크르. 크르크라. 크르 크르크라. 크르크라. 의미 의미는? 의미는 뭡니까? 의미 없어요. 어, 하트 이파이. 아, 고마워요. 어, 말인 귀엽다. 마이처럼 이파이, 논대. 가리쇼? 없어요. 어, 남친구 없어요? 남친은 없어요. 왜, 왜, 왜? 몰라요? 몰라? 몰라 <laughs> 몰라요 모텔. 모 모텔. 모 모텔. 모텔. 모 모텔. 모 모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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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 모텔. 모 モテない。モテない。やめとけ。あれがモテないや。韓国の文化は知ってる？知らない？あんまり知らない。知りたい？うん、俺が教えてあげるよ。来た。よくるね。私はお店にはいないんですか？あいます。でもいるとき来て。あ行きます。찾았다는사랑。おお。 うここでおおなんかここなんかここで仕事する前は何したああよぎそいらぎじゃねえの娘ですわ居酒屋で働いたさっきの男の人うと一緒に知り合いやったからああだから紹介してくれてここで働いている <놀나> 근데 오픈はいつ? 언제 오픈했어? 7月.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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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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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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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해? 고. 근데 여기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해? 낮시간 11시부터 7시. 에? 가게가 7시 까지 9시부터 있어요 9시부터? 9시부터 7시 마데. 아, 근데 마린짱은 11시부터. 아, 8시까. 뭔가 매일 ちちょっっっっととと多かかかかたたんでですすす大大らららいいいいいいいいい週週回ねね今今日日ははさききるるるるももも連連絡絡ししててマリンゃ丈丈夫夫使使ええ韓国語よく使える。 음... 자주 쓰는, 쓰이는 는 한국어, 없냐고 물어보네, 여러분. 자주 쓰이는 한국어. 기모디가뿐사가뿐사 아, 카뿐사. 가뿐사가뿐사 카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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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뿐때하게사 카뿐사. 카 가분사 가프사? 가프 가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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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프해 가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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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분사 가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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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분사 가프사? 가프사? 가가프 가프사? 가프사? 가프 너무 좋아. 한국 남자랑 사귀어본 적 있어? 한국 남자랑 특이하다고 또하더 아, 없어요. 없어. 어, 오빠가 처음이야. <웃음> <웃음> 아, 이 자본주의의. Yeah. <웃음> 자본주의의 웃음. 아니, 코 마이가미. 응. 한국 굳이 온라인 코너만 애스 있어. 이 앞머리를 그이 한국 여자...

오 여기 있다. 저거데. 거기서 수영하고 싶어. 아, 이런 재미없는 드립에도 이렇게 웃어 주는 일본 여자. 아, 이 드립으로 영업인걸 확신했다고. <laughs> 돌아오면 また1階行く1가7 <싶어요> <싶어요> <Universe> <makes legislation> 어. <이 나. 이 <much bizarre> 내가 다시 7층 가면은 이 친구는 다시 1층으로 돌아갔네. 1층에서 이렇게 피켓 들고 또서 있어. Failing... 아 이게 뭐라고 이렇게 마음이 아프지? 하트. 아 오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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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어 잘한데. 아, 한국어 잘한. 고마워. 고마워요. 한국 좋아해. 좋아해. 한국 좋아요. 좋아요.

하가? 그니까. 하가, 조금 이야, 이거 이야, 흰이야, 이거. 아, 귀엽다. 그것이 포인트야, 포인트. 아, 포인트? 어. 아, 고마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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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는 진짜 이 친구가 그냥 뭐 여자로서 이런 게 아니라, 되게 1층에서 맨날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피켓 들고 열심히 있는 모습, 추워서 추운데도 막 이렇게. 표정이 막 얼어 있는 거, 난 그거 보면서, 아우, 다음에 한번 가야겠다 생각했거든. 어. 바이바이 <떠바만> 뛰어갔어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어, 다이저, 다이저 때깍은 매치 아까루이잖아 깡깡깡 어, 가와잉 매치 아까루이잖아 아, 때깍은 매치 아까루이야 방종 하고 집에 가서 밥 먹어야지 배가 너무 고파. 자, 배가 너무 고파. 맞다네 마린짱. 마린짱을 우리 가게에서 알바 시키자고. 그건 좀 아니지. 왜냐하면 나도 그러고 싶은데, 빼오잖아. 같은 건물에 있는 사람을 빼오는 거잖아. 그러면은 그게 완전 뭐, 제가 잘렸으면은 상관없는데, 나 때문에 그만드는 거면은 좀, 그렇지.